안녕하세요. 영혼의 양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라는 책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아주 특별한 비유를 통해 깊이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영적인 샘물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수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오랫동안 음식을 먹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대략 40일에서 80일 정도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물 없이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신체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7일에서 14일, 길게는 21일 정도라고 합니다. 음식과 물이 우리 육신의 생명에 이토록 절대적이라면 우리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만약 성경이 우리 영혼의 빵이요, 영혼의 물이라면 우리는 과연 이 영적인 양식 없이 얼마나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지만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영양실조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매일 먹어야 할 영혼의 빵을 거르고 마셔야 할 생명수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저는 성경이 어떻게 우리 영혼의 물이 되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전에 빵에 대해 나누었던 이야기와 연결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두 가지, 즉 빵과 물을 통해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05편 40절과 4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이 구한즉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 즉 문자 그대로의 빵을 내려주셨습니다. 만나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 라는 뜻입니다. 때로 성경은 이렇게 단순하고 직설적입니다. 하지만 이 실제의 빵이 영적인 의미, 즉 하늘로부터 온 참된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했듯이 물이 솟아난 반석 역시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은 이 비밀을 명확하게 풀어줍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렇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다녔다는 그 기이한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석에서 터져나온 물은 바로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성경 전체를 꿰뚫는 거대한 영적 전쟁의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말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말 사이에서 우리는 날마다 누구의 말을 믿고 따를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이 전쟁의 양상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사탄은 자신의 말로 우리를 홍수처럼 덮치려 합니다. 둘째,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를 굶주리게, 즉 기근 상태로 만들려 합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첫 번째, 사탄이 우리를 홍수로 공격하는 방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과 15절은 이 영적 실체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뱀이 그 입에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여기서 용과 뱀은 사탄을, 여자는 교회를, 즉 우리 성도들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뱀의 입에서 쏟아지는 물, 그 홍수는 바로 사탄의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삶 속에서 말의 홍수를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너는 안 돼. 너는 실패할 거야. 내 집안은 원래 그래. 너도 일찍 죽을 거야. 넌 잘못된 결혼을 했어. 하나님은 널 사랑하지 않아. 십일조는 아무 소용없어. 이런 거짓되고 파괴적인 말들이 쉴 새 없이 우리를 덮쳐 익사시키려 합니다. 심지어 너 지금 혼잣말하는 걸 보니 미쳤구나 라고 속삭이며 우리 자신마저 의심하게 만듭니다. 시편 기자 다윗 또한 이 고통을 처절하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69편 1절과 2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다윗이 정말 개울에 빠져서 이런 시를 썼을까요? 아닙니다. 그를 둘러싼 원수들의 비난과 저주, 즉 말의 홍수 속에서 영혼이 잠식당하는 고통을 절규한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거야 와 같은 말들. 이것이 바로 사탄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홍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당신을 하나님은 당신의 죄 때문에 다시 벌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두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같은 죄로 두 번 벌하시는 불의한 분이 아니십니다. 이 사탄의 홍수, 즉 원수의 목소리는 시편 93편 3절에서처럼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이고 우리를 위협하지만 바로 다음 4절은 우리에게 위대한 소망을 선포합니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아멘. 원수의 목소리가 아무리 커도 우리 하나님의 목소리는 그보다 더 크고 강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반석 위에 지은 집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집을 말씀 위에, 즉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지으면 홍수가 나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사탄의 모든 말의 홍수를 이기는 유일한 방파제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사탄은 우리를 영적인 기근 상태로 몰아넣으려 합니다. 아모스 8장 11절은 이렇게 예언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 예언은 오늘날 정확하게 성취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성경책이 넘쳐나고 언제 어디서든 말씀을 들을 수 있지만 정작 우리 마음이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는 영적 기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가복음 4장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 예수님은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말씀의 씨앗이 마음에 뿌려졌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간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 구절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사탄이 내 마음속에 있는 말씀을 빼앗아 갈 수 있을까? 그것은 제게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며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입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씨앗을 우리 마음에 심으시면 사탄은 즉시 우리에게 다가와 그 말씀에 반대되는 말을 하도록 유혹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치유하리라는 말씀을 주시면 사탄은 내 병은 나을 수 없어, 의사도 포기했잖아라는 생각과 말을 하도록 충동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부정적인 말을 입으로 내뱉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심어졌던 생명의 말씀은 힘을 잃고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입을 이용해 우리 마음의 말씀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을 즉시 마음에 숨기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천사의 말을 마음에 깊이 간직했던 마리아처럼 사탄이 빼앗아갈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채우기 원하십니다. 사탄이 파괴적인 홍수와 영적 기근으로 우리를 공격할 때 예수님은 생명의 물로 우리를 가득 채우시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4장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는 이 진리를 가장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물가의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청하셨을 때 여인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벽을 이야기하며 현실적인 대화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영적인 차원으로 대화를 끌어올리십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인은 여전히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라며 자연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깊은 우물과 물기를 도구가 없는 예수님의 모습만 보일 뿐입니다. 오늘날 많은 과학자들이나 세상 사람들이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책을 육신의 눈으로만 읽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탄이 외부에서 홍수로 우리를 공격한다면 예수님은 우리 내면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만드십니다. 이 샘물은 우리를 안에서부터 밖으로 정결하게 씻어냅니다. 에베소서 5장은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증언합니다. 우리의 영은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졌지만 우리의 혼, 즉 생각과 감정, 의지는 매일 말씀의 물로 씻어야 합니다. 자만, 탐욕, 분노, 음란과 같은 더러운 생각들로 고통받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영혼의 목욕을 게을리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 부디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매일 영혼의 목욕을 하십시오. 하루에 성경 한 장이라도 읽고 그중 한 구절이라도 깊이 묵상하며 여러분의 마음을 씻어내십시오. 적들이 홍수처럼 밀려올 때, 원수가 강같이 올 때에 여호와의 영이 그를 대적하여 기치를 세우시리라는 말씀을 붙드십시오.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을 때 당신의 지혜나 능력이 아닌 오직 기록되었으되라는 말씀의 검으로 세 번 모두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의지하셨다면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더 말씀을 붙들어야 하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조용히 눈을 감고 성령님께 여쭈어 보십시오. 성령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제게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십니까? 우리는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를 경험하기 위해 있습니다. 혹시 건강 문제로 고통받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요, 육체의 건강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가정의 문제, 재정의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그 모든 해답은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기로 결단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닥쳐오는 모든 사탄의 홍수를 말씀의 능력으로 막아내고 여러분의 내면에서 솟아나는 생수의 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롭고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